이 한옥에 있어서 개자리는 어떻게 파며 식은담은 어떻게 싸며 또 구들장은 어떻게 놔야 되는가. 그래서 한옥에 있어서 방 높이를 어느 높이까지 해야 좋은가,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옥에는 기둥과 기둥을 잡아주는 가장 아래에 보가 있는데 그것을 하방이라 합니다. 그 다음에 그 위에 방 중간에 창문 밑을 놓든지 이렇게 가로지르는 것을 중방이라고, 가장 위에는 이렇게 뭐 도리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근데 이 하방이, 하방에 나무의 그 한 일, 이 센티미터 정도가 이렇게 묻힐 정도로 방바닥 높이를 하면은 가장 이상적인 것입니다. 예, 나무가 노출되게 하면 좋지만은 그 나무 밑에는 흙하고 분리가 돼 가지고 틈이 생기는 것입니다. 또 이 하방보다 좀 높이 방바닥을 만들면은 아무래도 땅에 묻히는 이 나무는 습기로 인해 가지고 어, 썩기 쉬운 것입니다. 그래서 한옥에 가장 먼저 구들을 놓을 때는 이 하방, 그러니까 출입문, 어, 출입문 아래 그 문턱을 어, 밑에 한 일, 이 센티미터 들어갈 수 있는 그 높이, 그 높이를 해가지고 이 먹줄을 이렇게 튕깁니다. 먹줄을 놓고 난, 난 뒤에 어, 이 여기다가 못을 박고, 어, 그 사방에 못을 박아가지고 그, 어, 그래서 줄을 친 뒤에 이 줄과 저쪽 줄을 또 연결해 가지고 그 선을 이제 왔다 갔다 하면은 전체가 이 먹줄 탱긴 부분과 수평이 되기 때문에 그 수평 따라 구두를 놓는 것입니다. 그래서, 어, 이거는 윗목의, 어, 개자리고 또 측면까지 이렇게 개자리를 팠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 구들장, 어, 구들장을 놓기 위해서, 어, 개자리 벽체 쪽으로 쌓는 것을 식은담이라고 합니다. 또 흔히는 구들장 받침턱이라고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간격을 이십 센티미터 정도 띄고 이렇게 양쪽으로 쌓아 올립니다. 쌓아 올리면은 이 여기보다는 여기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가 더 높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고래 바닥보다도 한 이십 센티미터 높아야 그 속으로 불, 불과 연기가 진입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 주류뚝, 윗목에 주류뚝을 쌓아야만 이쪽에 아궁의 하열이 이렇게 바로 오지 않고 가다져 가지고 내가 불을 보낼 수 있는 방향으로 갈 수 있게 하는 것이 주류뚝인데, 이 주류뚝에는 구들장을 붙이지 않습니다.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어, 뛰는데 그 삼 센티미터에는 아래 고래 바닥의 습기가 그 사이에 흙을 통해 가지고 방바닥 미장 흙을 통해 가지고 불을 오래 떼지 않으면은 그 속에 습기로 인한 곰팡이가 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주르뜨구에는 그 한 이십 센티미터 폭의 그 방습지를 이렇게 깔아주고 그 위에 구들장을 놓는 것이 좋다, 이렇게 이야기해 봅니다.